자, 그랑콜레오스하이브리드 모델이고요. 어, 가솔린 모델은 연말이나 나올 거고, 어, 예, 시승차 하이브리드 모델이 있으니까 뭐 시승도 미리 예약하셔가지고 타보시면 더 좋고, 시승은 또 미리 예약해 주셔야 되고, 어, 요것도 알핀이고 시승차도 알핀이고, 근데 이건 이제 페인트 추가금이 들어간 무광이고요. 화이트 같은 경우에는 추가금이 안 들어갔고 그런 차이점이 있습니다. 그냥 무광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 무광을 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. 그 뭐냐, 액티언이랑 고민하시는 분도 있으실 텐데 액티언보다 이 그랑콜레오스 하이브리드가 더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냥 기본형으로 하셔가지고 하셔도 되고, 그리고 기본형에다가 이렇게 조수석 스크린 백오십만 원만 추가해도 이렇게 또 들어갈 수가 있고, 아니면 중간 등급으로 올려서 브라운 시트에다가 이렇게 백, 예, 조수석 스크린 요것만 넣으셔도 되고요. 시승해 보니까 아르카나 하이브리드랑 비슷하겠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오히려 더 무겁고 실내 조용성이 더 좋다 보니까 개인적으로 굉장히 또 만족도가 높았습니다. 조금 오버하자면은, 과장하자면은 거의 뭐 플래그십 세단 같은 그런 정숙성이라든가 무게감, 승차감을 또 제공해줘서 오히려 굉장히 또 만족도가 높았던 게 이 그랑콜레오스하이브리드 모델이에요. 뭐 가솔린 모델은 조금 더 가볍지 않을까 싶습니다. 승차감 자체가. 그만큼 승차감이 많이 안정됐고 좋다는 뜻이에요, 이 그랑콜레오스하이브리드 모델이. 그래서 뭐 만약에 계약하시게 되면 또 온라인으로 넣으셔야 되는 거고, 지금 차가 생산이 많이 안 되다 보니까 계약자는 많고, 그래서 계약하시게 되면 뭐 연말이나 받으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, 현재 기준으로. 그래서 빨리빨리 계약하시는 게 좋고, 뭐 계약하시는 분들이 뭐 백 퍼센트 나가는 건 아니다 보니까 일단 뭐 계약 넣어놓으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시승해보니까 뭐 시승해보면 더 갖고 싶을 싶지 않나 싶습니다. 시승해보면 더 좋더라고요, 오히려. 예상 그 이상의 것으로 좀 고급스럽고 좋기 때문에 시승해보시면 더 만족스러울 거라 생각됩니다. 시승차가 있으니까 한번 시승해보시면 좋고, 연락 주시면 출고 최대한 좀 빨리 해드릴 테니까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. 어차피 차가 또 많이 인기가 많기 때문에 차가 또 바로 안 나오거든요. 삼, 사 개월은 그냥 기다리셔야 돼요.